반갑습니다. 상처 입은 상담사 엘로입니다.
상처가 보석이 되다. 상처 입은 상담사 엘로이.
여러분, 실시간 강의 말고 이렇게 만난 건 참 오랜만이죠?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상담대학원에 대해서 좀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카페나 블로그나 유튜브 댓글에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세요. 제 유튜브 컨텐츠가 아무래도 상담사들 공부하는 어떤 그런 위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현재 계시는 분들보다는 이제 막 시작하시는 신쿡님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대학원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러니까 어떤 대학원을 가야 되는지, 무엇을 전공해야 되는지, 자격증을 뭘 따야 되는지, 정말 <laughs> 처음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저런 조언도 드리고 그것과 관련해서 영상도 좀 찍어서 올리고 했어요. 그죠? 아무래도 제 영상에 가장 조회가 많은 것이 상담심리사가 어떻게 되는지 그 과정을 좀 담아놓은 것이 제일 인기가 많거든요. 근데 어, 여러분들이 이걸 잘 안 보시는 것 같아요. 어느 영상만 보시고 좀 그 순간 즉흥적으로 어떤 분은 다 봤는데도 답답함이 풀리지 않으셔서 제 개인적으로 블로그에도 질문도 하시고 그러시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공통적으로 드리는 답변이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진로를 선택하실 때 먼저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걸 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말고 내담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떤 것이 좀 좋을지 모르겠다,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정말 내담자에게 도움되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고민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디 가야 되는지는 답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제가 영상에서도 다뤘듯이 여러분들이 상담대학원을 가시든 상담심리대학원을 가시든 심리학과 대학원은 거의 없어요. 그죠? 석사에서 심리학과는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심리학과는 학부에서 전공하는 거예요. 심리학과 자체가 학문이 워낙 넓기 때문에 정말 그 석사과정 몇 학점 듣고 심리학이라는 학문을 연구했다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석사 쪽에는 여러분들이 분명히 세부 전공 아니면 뭐 기초심리학이든 응용심리학 쪽으로 가셔야 된다는 걸 제가 알려드렸어요. 그죠? 응용심리학이 무엇이고 기초심리학이 무엇인지에 대한 궁금증은 제가 다른 영상에 좀 다뤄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뭐 요즘에 심리사법 해서 막 시끌벅적 하잖아요. 근데 요즘 되게 잠잠해요. 그죠? 그 이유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설령 통과한다고 해도 여러분들 워크숍 듣는데 보통 기본적으로 삼십만 원, 뭐 싸도 이십만 원이잖아요. 그런 워크숍 듣는 돈으로 학점으로 따세요. 그냥. 학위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면 학점 있는 대로 따면 되죠. 이미 석사까지 나오셨든 뭐 박사까지 하셨는데 그걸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다시 재교육한다 생각하시고 일 년 해봤자 얼마 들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학부 따시면 되죠. 그러니까 전공에서 심리학이 안 들어간 것 때문에 고민하신다면 방법은 너무 많으니까요. 그 부분 그렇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돈 생각하시는데 처음에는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막 이것저것 재면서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기한테 투자하는 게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이 바닥에서, 어? 이 바닥에서 계속 일을 하시다 보면 이 돈이란 개념이 점점 점점 좀 둔감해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당장 마트 가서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뭐 사 먹는 거는 굉장히 민감하게 바라보면서 뭐 대파값이 얼마고 뭐 사과값이 얼마고 요거에는 되게 민감하면서 교육 분석 받고 슈퍼비전 받는 데는 막 십만 원 넘고 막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한 번 받는데. 근데 이 개념이 들어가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 이게 무감각해져요. 감각이 없어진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앞으로 들어갈 돈은 많습니다. 근데 학부 때문에 고민해요, 뭐 전공 때문에 고민해요 라고 하면 그냥 그런 거 따시면 일 년 해봤자 육십 얼마밖에 안 들더라고요. 지금 현재로. 그러면 워크숍 두 개 들은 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냥 기간 동안 공부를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근데 상담사로서 여러분들이 직업을 가지신다? 평생 공부해야 되는데 고작 일 년 뭐 투자 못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뭔가 하나에 뭐 전공 하나에 굉장히 막 그 사활을 걸어서 거기에 막 몰빵하시고 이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길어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정말 깁니다. 길어. 그러니까 단기간에 몇 년 만에 막 다른 학과처럼 졸업해서 취업하고 끝, 뭐 이거 아니에요. 앞으로 다른 학과도 똑같잖아요. 다른 직업도 다 똑같아요. 근데 특히 상담이라는 직업만큼은 좀 더 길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전에는 어떤 정상적인 루트를 통해서 정상적인 과정을 통해서, 뭐 정상적이라고 말하면 좀 웃기긴 한데 대부분 유명하신 분들은 심리학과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심리학과가 생긴 지 고작 이제 백 년 지났단 말이에요. 신생학문이에요. 그리고 뭐 어떤 분은 철학 안에 심리학이 있지 않았냐. 그러니까 그건 진짜로 엉뚱한 소리고요. 왜냐면 뭐 그런 식으로 따지면 모든 학문은 철학에서 나왔어요. 근데 심리학은 철학하고 다릅니다. 심리학은 과학이에요. <laughs> 아이고 참나. 이놈의 과학을 몇 번이 말하나. 그러니까 심리, 심리학이 철학이랑 굉장히 분리하려고 초기에 엄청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심리학의 창시자가 윌리엄 제임스가 아니라 분트라는 거예요. 실험실에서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심리 상담하고 심리학하고 조금 분리하는, 어떤 분리는 아니지만 조금 다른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 좋겠어요. 어, 심-, 상담은 인문학하고도 막 섞이고 철학도 막 들어오고 하지만 심리학은 심리학은 좀 달라요. 예. 좀 말이 또 샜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교육대학원을 가야 되나, 뭐 일반 대학원 가야 되나, 상담심리대학원을 가야 되나, 그럼 상담 안에 뭐 심리학이 안 들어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음, 그 고민을 제가 충분히 이해해야 돼요. 어, 저는 그렇게 고민을 굳이 안 했는데 지금 많이 바뀌었잖아요. 갑자기 뭐 제도도 생긴다고 하고 뭐 막는다고 하고 이러니까 그게 제도적으로 내담자들을 위해서 필요하기 때문에 하는 건데, 여러분들은 이거 할까 저거 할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내가 이 공부를 해서 정말 내담자에게 전문성을 제공할 수 있느냐, 이걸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학교를 여러분들 생각하시는데 뭐 인서울이냐 뭐 지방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대학원도 여러분들 그 대학원 이름 제가 보고 하면 안 된다고 했죠. 상담은. 적어도 상담만큼은 대학원 이름 보고 여러분 가시면 안 돼요. 거기는 교수님들 보고 가셔야 되거든요. 교수님들이 실무에서도 얼마나 임상가처럼 하고 계시는지, 아니면 정말 아카데믹하게 잘 가르치고 계시는지, 어떤 연구를 참 많이 하셨는지. 여러분들이 연구를 하고 싶으시다면 일반 대학 가셔가지고 교수님 밑에서 계속 연구하고 뭐 국가 사업 따가지고 또 연구하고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임상가로 하고 싶다. 저처럼 저는 임상가로 이제 좀 더 자리를 잡고 싶거든요. 연구도 물론 하고 싶지만 아직 저는 연구가 하기에는 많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기존에 연구하신 분들 연구 자료를 참고를 하겠다. 뭐 지금은 이런 마음이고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래도 상담은 임상가라고 해도 항상 연구하는 자세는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격증 또 뭘 따야 돼요? 뭘, 뭘, 뭘 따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이쪽 바닥에서 큰 학회가 그분들은 그분들이 굉장히 전문적이라고 하는데 전문성은 내담자에게 상담 효과를 제공하는 게 전문성이죠. 그죠? 메이저 학회를 인정하는 이유는 어떤 상담 윤리 틀 안에서 전통적인 상담의 어떤 훈련 과정을 적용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주는 거예요. 근데 다른 학회는 아니야. 그렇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찾아보세요. 다른 학회는 안 그런지, 뭐 협회는 안 그럴까요? 제가 최근에 올린 한국미술치료협회 있죠. 거기 자격증은 상급부터 표준 수련감독관까지 다섯 개 자격증이 그 사이에 있어요. 얼마나 수련해야 되는지 아세요? 한 사람, 한 교수님이든 뭐 특정 교수님 밑에서 몇 년을 수련받아야 돼요. 그것처럼 다른 데도 다 수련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후에는 여러분들 실력으로 승부 내셔야 되는 거예요. 학회도 방구석 자격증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어쩔 수 없이 경력 단절된 분 계시잖아요. 시간을 많이 갔는데 뭐 자격증 따고 경력이 없어. 근데 넘버는 되게 빨라. 상담 실력 없어. 그런 분한테 누가 슈퍼비전을 받습니까? 자기 스스로도 아마 본인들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학회 거 무조건 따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그때 말씀드렸듯이 학회 자격증은 어떤 기관하고 연결되는 데는 좋아요. 일 급부터는 사실 기관에서도 꺼려요. 왜냐면 내가 몰랐거든? 근데 이 급들한테 사례가 많이 들어와. 근데 일 급들한테는 잘 안 가고 일 급들도 안 하시더라고요. 왜일까요? 왜일 것 같아요, 여러분? 페이가 작은 거야. 페이가. 여러분들 같으면 일 급 시중가가 지금, 아, 죄송해요. 일 급 분들 이렇게 말하면 죄송한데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많게는 그 넘어가기도 한단 말이에요. 싸게는 팔만 원 정도 하고. 근데 기업이나 기관 상담은 그 자격증이 있다는 이유로 뽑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받다가 여러분들 오만 원, 뭐 사만 원 받고 일할 수 있겠어요? 네, 못해. 처음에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순수한 마음으로 할 수 있는데 나중에는 안 돼요, 그게. 그런 자격증 여러분 초기에 다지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그 오만 원, 육만 원 받고 상담할 수 없잖아요. 그죠? 계속 그, 음, 여러분들 몸값이 오를 텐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초기에 뭘 전공하고 이거 끝낸다 생각하면 안 돼요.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상담학과, 그러니까 무슨 그 앞에 이상한 거 붙은 거 있죠. 뭐 다른 것들? 그런 거 붙은 것만 유의하시고, 정말 오리지널 상담하고 싶다. 그럼 상담학과, 딱 깔끔하게 상담학과 있잖아요. 아니면 상담심리학과, 요거를 선택하세요. 학교 중요하지 않습니다. 과가 중요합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러분들 막상 가잖아요, 학교. 그럼 별로 못 배워요. 여러분 생각하는 것만큼 못 배워. 그러니까 엄청난 기대를 품지 말고 그냥 난 학위를 딴다. 그리고 내담자를 위해서 기본을 다져놓는다. 이 생각으로 가셔야 돼요. 그때 말 때 제가 과목이 많이 열리는데 작은 데는 과목이 많이 안 열려요. 왜냐면 학생 수가 없기 때문에 과목을 무턱대고 많이 열 수 없잖아요. 그것도 다 시간 강사인데 그 대학에서 그 시간 강사들 다 어떻게, 응? 급여를 줍니까? 굉장히 현실적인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과목이 많이 열린 곳에 가세요. 과목이 작게 열리면 여러분들 선택권이 없어. 거기서 그냥 강제로 선택해야 되는 거야. 그럼 나중에 다 졸업하면 다 쓸데없는 과목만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필수 과목이라도 대학원에서 열어주면 되는데 그것도 안 열어주면 여러분들 진짜 뭐 배웠어, 그죠? 이 년 반 동안. 그런 소리 듣는다니까. 물론 석사 때 뭐 크게 배운다는 생각을 로컬에서도 별로 안 해요. 석사 때 아 이제 기본 조건을 갖췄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뭐 대단한 학문의 어떤 석학으로 남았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상담은 아셨죠? 심리학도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엄청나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엇보다 그래서 시간 관리 잘 하시고 항상 공부하세요. 혼자 공부하면 안 되죠, 당연히. 혼자 공부하면 자기가 아는 수준이 그것밖에 없는데 책이 뭐 아무리 좋은 거 알려준다고 해도 그 책 안에 숨어있는 뜻이 엄청난데 그걸 혼자서 이해하면 그냥 읽고 넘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저런 다른 피어들하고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장을 좀 마련하고, 음. 그래서 좀 대학 선택에 좀 도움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나 블로그나 뭐 카페든, 카페는 뭐 우리 다른 신쿡님들이 열심히 성의 있게 대답해 주시니까 상관없는데, 제 개인 블로그나 뭐 유튜브 댓글로 이렇게 다시면 저 안 답니다. 댓글 좋아요도 안 눌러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아무리 많이 안다고 해도 실무에서 얼만큼 적용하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지식만으로 여러분 많이 안다고 해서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거예요. 여기는. 실무도 많이 알아야 되고 자기 자신도 많이 알아야 돼. 진짜. 댓글도 저한테 악플도 많이 다시고 그러거든요. 그냥 뭐 상담사들은 참 교묘하게 참 세련되게 악플 참 다셔요. 기분 확 상하게. 자기만 모르거든요. 물론 저도 모르는 부분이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잘 하셔야 돼요. 상담사는. 그러니까 상담사로서 어떤 품위를 유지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 품위가 여러분들 막 말로 막 사근사근 나근나근하게 음 그랬어요 저랬어요 이게 품위가 아닌 거예요. 자기 자신을 몰라서 그게 과장되게 성숙한 척 하거나 또 과장되게 미숙한 척 하거나 막 편하게 한다고 막 이렇게 저렇게 팔랑팔랑대고 이렇게 하는 건 그것 자체가 품위에 적합하지 않죠. 그래서 상담사의 품위라는 거는 자기 삶을 잘 이해하고 자기를 잘 수용하는 모습을 먼저 보여주는 거죠. 물론 다르게 정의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상담사는 더 자유로운 모습도 보여줄 수 있어야 되고, 어디 매여 있는 모습, 묶여 있는 모습, 뭐 그런 것들에서도 자유롭고 어떤 가치관에서도 유연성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겠죠. 자기 목소리 관리도 그렇고 자기 관리도 그렇고. 여러분, 제가 처음에 말했듯이 누구나 다 상담을 할 수 있어요. 누구나 다 상담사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나 못 돼요. 아무나. 그 누구든지 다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상담사지만 게으르고 자기 자신 돌아보지 않으려고 하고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지 않으려고 하고 내담자 마음에 대해서 관심 없고 인간의 문제에 대해서 관심 없어 하는 사람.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냥 돈 벌려고 했어요 라고 했잖아요. 돈 벌려고 하니까 이런 부차적인 것들이 보이는 거야. 전문가로서 내가 정말 자랑스럽게 멋있게 돈을 벌겠다, 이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저는 그 뒤에 따라오는 것들이 그 전문성을 유지하고 내가 원하는 수익을 벌려면 이런 조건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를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스스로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러니까 나르시시즘이 아니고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자기를 갈고 닦고 내담자를 위해서 준비를 한다면 돈은 따라옵니다. 아셨죠? 그 능력 있는 사람이 아무 구석 가서 있어도 안 찾아오겠어요? 다 알지. 다 찾아오고 아무리 허름해도 제자들도 거기 다 따라가고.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노력과 시간과 투자가 필요해요. 너무 그 학교에 어디 가야 되나 저기 가야 되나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셨죠? 그냥 두둑하게 알바해서 뭐 상담사라도 뭐 이런저런 알바 못하겠어요? 상담 못하시면 이런저런 알바라도 해서 그냥 여러분들은 상담 시작하게 되면 두둑하게 그 여유 자금이라도 좀 마련해 두세요. 아셨죠? 그리고 여유 자금 없이 그냥 상담심리사, 그 어떤 학회의 상담심리사를 목표로 한다고 하면 여러분 막상 그거 따고 나면 여러분들이 기대한 만큼 돌아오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올려드린 다른 하-, 협회나 학회 자격증 미리 취득하셔서 그 과정에서 돈을 벌면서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면 어느 순간 투자하는 것보다 버는 것이 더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학교 어디 가나 질문하지 마세요. 학교 어디 가나 요거는 제가 충분히 좀 올리고 있어요. 다음에 또 올릴게요. <laughs> 그럼 다음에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알겠죠? 제가 댓글은 대답 안 할 거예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상처 입은 상담사 엘로이였습니다.